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인터엠이 지금 장중 반등 중인데요. 자, 인터엠이 장중에 지금 반등 중인데, 어, 현재까지는 지금 현재 모습은 일봉상 요 십일선이 있는, 여기 십일선이 있는, 자, 삼천칠백칠십칠 원요. 자, 일봉상 십일선이 있는 삼천칠백팔십 원, 요 구간이, 어, 강력한 저항성 구간입니다. 오늘은 삼 일 연속 하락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이고요. 그 기술적 반등 구간의 목표치는 삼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자, 인터엠이 계속 하락 구간에 있는데요. 어, 일단 인터엠은 어, 제가 계속 삼천오백 원 초반대에서 삼천오백팔십 원, 뭐 요 구간, 뭐 삼천육백 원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도 또는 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지만, 이 월봉을 보면요. 자, 월봉을 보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오늘 월봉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이천 원 초반대에서 출발을 해서, 자, 인터엠이 이천구백십칠 원, 약 삼천 원 정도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천구백십칠 원, 삼천 원까지. 그런 다음에 다시 사천삼백이십 원, 사천삼백삼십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자, 요 사천삼백이십과 요 구간의 중간 지점이 대략 삼천육백 원 정도 보이시죠? 자, 이 삼천육백 원 요 구간이 어, 사실은, 어, 사실은 지지선이 충분히 되어줘야 될 자리입니다. 삼천육백 원 요 라인이. 장중에는 삼천오백 원 초반대까지, 삼천오백오 원이나 삼천오백십 원까지 장중에는 밀릴 수 있어도 이 삼천육백 원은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어, 인터엠 차트만 봐야 될 게 아니고, 어, 우리가 황교안 테마주 전체를 한번 봐야 되는데, 어, 황교안 테마주들이 지금 국일신동도 이 월봉상 오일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죠. 조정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국일신동도요. 그 다음에 기타 다른 아세아텍이라든지, 자, 아세아텍 한번 보겠습니다. 아세아텍도, 자, 아세아텍도 일봉을 보시면, 어, 이미 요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 이격이. 그래서 일 파 상승 이후 이 파 상승 이후 삼 파, 아세아텍도 파동이 이미 완료가 된 차트입니다. 일봉상으로요. 한마디로 말하면 고점이란 얘기죠. 지금 자리가. 자, 아세아텍 전부 다. 그래서, 어, 다시 인터엠으로 돌아가서요.
어, 인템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못했습니다. 대신 아마 빠지게 되면 같은 황교안 관련주이기 때문에 아시아텍이나 국일신동이 조정을 받게 되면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런 종목보다는 인템은 중간중간 반등을 주면서 하락의 키 맞추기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인템은 그 종목들보다는 하락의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보는 인템의 최후 마지노선의 하락은요. 자, 최대치로 빠진다면 어디까지 빠지냐면 요 일파 상승 이후, 월봉상 일파 상승 이후에 요 음봉 떨어진 요 자리에 캔들의 고점 한번 보겠습니다. 요 자리요. 이 자리 정도, 즉 삼천백구십이 원, 삼천이백 원, 아니 잠깐만요. 여기 양봉이 보이시죠? 요 캔들요. 요 캔들, 요 캔들, 요, 요, 요. 윗꼬리 달린 요 캔들 보이시죠? 요 윗꼬리 달린 요 캔들의 종가가 얼마냐면은 삼천이백십 원입니다. 이 캔들의 종가가. 자, 요 자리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월봉상 인템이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대략 한 삼천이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 자, 요 구간은 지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월봉상 오일선이 현재 얼마냐면은 삼천백구십이 원, 삼천이백 원입니다. 삼천이백 원이요. 월봉상 오일선이. 그래서 만약에 이번 달에 인템이 하락을 한다면 이 삼천, 월봉상 오일선인 삼천이백 원, 이백 원까지는 또는, 어, 조금 더 높게 잡으면 한 삼천삼백 원까지는 하락할 수 있는 룸이 있, 있습니다. 자, 룸이 있는데 이거는 단지 하락할 수 있는 룸이 있다는 거지 거기까지 하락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어, 세력의 마음이기 때문에, 어, 알 수가 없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요 자리까지 오일선까지는, 어, 밀릴 수가 있는데 지난달에 오일선이 삼천사십이 원이었고요. 이번 달에 오일선이 삼천백구십오 원입니다. 그러면 삼천백구십오 원에다가 삼천사십이 원을 빼면은 대략 한 백오십 원 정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월 달에 오일선이 어디까지 올라오냐면은 대략 삼천백구십오 원에, 즉 삼천이백 원에다가 백오십 원을 더하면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인템은 다음 달 삼천삼백오십 원 구간까지는 삼천삼백오십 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하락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천삼백오십 원까지 하락의 룸이 남아 있으니까요. 자, 요 라인까지는요, 하락의 룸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인템을 계속 보유 중이신 분들은 오늘 삼 일째 하락을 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구간입니다. 지금 현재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 중인데요. 어, 삼천칠백오십 원 정도 전후로 해서 또는 뭐 삼천칠백팔십 원까지요. 최대 그 전후로 해서 비중 조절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고요. 만약에 사천 원 이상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분들은 그냥 보유하셔도 됩니다. 삼천삼백, 삼천삼백오십 원 요 라인은 지지가 될 걸로 보입니다. 월봉상, 월봉상 다음 달 월봉상 오일선인 삼천삼백오십 원. 자, 이 삼천삼백오십 원은 충분히 지지가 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 삼천육백팔십 원 오르고 있지만 어, 어제 종가 기준으로는 뭐 그렇게 뭐 급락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물론 다른 아세아텍이나 국일신동은 하락폭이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인터엠은 어, 현재 삼천삼백오십 원 정도 구간까지는 하락의 룸이 남아있다라고 보시고요. 최악일 경우에는 삼천삼백오십 원까지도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크게 많지는 룸이 크게 많이 빠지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삼천삼백오십 원을 꼭 온다는 건 아니고요. 삼천삼백오십 원을 찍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반등 중이니까 어, 만약에 반등을 하면 삼천육백 원 초반이나 중반대에 사신 분들은 삼천칠백오십 원에서 삼천칠백팔십 원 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일정 부분 비중 조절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고맙습니다.